이리 와서 내 품에 안겨 baby.
고!
너 모를 거야.
대현이 형 올라온다는데?
어?
대현이 형 올라온다는데?
어?
대현이 형 올라온다는데?
내려가서 만나면 되지. <laughs> 올라 여기 있으면 보이려나? 그냥 재선이 형! 괜찮으세요? 도와드릴까요?
네.
여기 타실 수 없어서 이렇게 앉아 계신 거죠?
네. 잘못 올라갔, 잘못 올라왔어요.
어떻게 여기로? 예? 잘못 내려 여기로 내려왔어요?
네.
자, 옆으로 앞에 보시고 이쪽 그물을 보세요.
네.
아예 그물을 보세요.
네.
더 완전히 몸을 더 틀어서 그물, 그물 완전히 보세요.
네. 네.
그물 보시고 그렇게 일어나실게요. 네, 그러니까 스키가 안 내려가죠.
네.
자, 그 상태에서 폴을 이용해서 뒤로 한번 조금씩 이동해 주실 수 있나요? 좋아요. 자, 뒤로 이동할 때는 슬로프랑 십자가가 되게끔.
진짜가요?
십자가가. 네, 좋아요. 좀 더, 조금만 더 내려오실게요. 조금만 더. A자는 하실 줄 아시나요?
네.
조금만 더 들어갈게요. 제가 얼굴은 찍진 않는데 여기 몸통 부분은 찍어도 되죠?
네. 아, 네.
<laughs> 됐어요, 됐어요. 그 정도면 됐고요. 아, 여기 도와드려야지. 천천히 내려가자. 잠깐만요. 자, 그 상태에서 A자 하실 줄 아시나요? 아, 폴 주세요. 폴.
네.
폴 완전히 그냥 옆으로 딱 보고 서야지 스키가 안 내려가요.
다요? 네.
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오시게 됐나요?
아, 같이 올라왔다가 다 갔어요.
버리고 갔어요? 동료분들이?
네.
너무하시네. 자, 앞으로 나란히 해서 잡아주세요. 그냥 앞으로 나란히 해서 잡아주세요. 자, 서 있으세요. <laughs> 옆으로 서 있어야 돼요. 그렇게 하지 말고, 네, 옆으로. 음, 옆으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잠시만요. 다시 옆으로 앉아서, 자, 봐보세요. 이렇게 엣지가, 엣지 세팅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내려가요. 옆으로 꽃게 걸음, 꽃게 걸음, 꽃게 걸음, 꽃게 걸음 해보세요.
네.
위에 발.
네.
요 발이 딱 지탱이 돼서 요렇게. 요 발도, 네.
이렇게?
두 발이 하나, 둘, 하나, 둘.
아, 네.
폴 찍지 말고 폴로 찍게 되면은 체중이 폴로 가요.
네. 아,
다리가 여기가 경사가 있어서 좀 아플 거예요.
네.
힘들죠?
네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함께 영상 찍어야 되는데 잠시만요. 원래 지금 patrol 분들이 와서 도와드려야 되는데,
음,
자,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안 내려가요. 이게 수직이 되면 안 내려가요.
네.
스키가 안 내려가죠.
네. 네.
자, 그 상태에서 이제 위에 발만 A자로 만들 거예요. 위에 발. 자, 폴 주시고 앞으로 나란히.
네.
네, 요거 잡으세요.
네.
폴 A자.
이렇게?
네, A자에서 스키 두 두 손 다 잡으세요. 자, 천천히 떨어뜨릴 거예요. 자, 접으세요. 저 몸통 접보고 천천히 그냥 편안하게 A자로만, A자로 발로 밀으세요.
네. 네.
눈 밀어줘야 돼요.
네.
벗어나지 말고 팔로 하는 게 다리로 밀어줘요. 다리로. 다리로 눈을 밀어줘야 돼요. 저처럼.
아, 네.
어, 한쪽, 한쪽 엉덩이가 이렇게 몸이 틀어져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한쪽 발에 체중만 들어가요. 두 발 다 양쪽 딱 보고.
아, 두 다?
<laughs> 안 되겠다. 잠깐만요.
네.
자, 다시 옆을 보고, 옆을 보고.
네.
이걸 꺼야겠네.